네, 반갑습니다. 7월 23일 수요일 아침 시간입니다. 자, 뉴욕 증시는 이게 좋다고 해야 되나요? 나쁘다고 해야 되나요? 여전히 변수를 많이 가지고 있네요. 다우지수는 좀 올랐습니다. 플러스 0.4%, 나스닥은 마이너스 0.399고요. S&P 500은 플러스 0.06입니다. 자, 플러스가 일단 낮기 때문에 S&P 500은 계속 신고가 나온다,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긴 한데, 나스닥만 좀 흔들렸어요. 그리고 다우지수는 0.4% 상승. 자, 이렇게 되면은 경기는 괜찮은데 뭔가 기술주 쪽에서 문제가 좀 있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내용이 좀 되겠죠. 자, 이런 상황은 왜 일어나는 걸까 좀 살펴보시면, 오늘 그 반도체 종목군들이 크게 흔들리는 모습이 좀 있었습니다. 자, OpenAI 700조 투자가 흔들거리고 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스타게이트 이 프로젝트가 흔들거린다. 자, 바로 요것 때문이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반도체 종목군들이 직격탄을 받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이 스타게이트가 초기에 나올 때 약 700조 정도 되는 거죠? 네, 700조, 5천억 달러 규모였고, 대규모 데이터 센터를 뭐 20개 이상 만든다, 뭐 그런 얘기도 있었는데, 그런 기대감 때문에 막 폭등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아닌데 라는 식으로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 자, 그렇게 됐기 때문에 반도체 종목군들이 또 폭락을 하게 되고 변화가 좀 생기게 되고 이렇게 나왔는데, 오늘 뉴스가 거의 없고요. 그냥 그 뉴스를 거의 다 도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뉴스 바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뉴스 살펴보시면 지금 YG 플러스 질주 요거 하나 나오네요. 요거 최근에 이제 주가가 많이 올라가죠. YG 플러스. 네. 로제에 이어서 블랙핑크까지. 네. 로제에 이어서 블랙핑크. 네. 이 블랙핑크인가 보죠? 네. 여기 4명? 4명이 블랙, 4명인가요? 네. 아무튼, 네. 그런데, 요즘에 엔터 관련한 종목군들은 꼭 이렇게 한 그 기업 또는 한 그룹 이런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 뭐 YG 플러스 뿐만 아니라 다른 기업들, 이 K-팝 이런 쪽 관심 있게 좀 볼 필요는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한 번씩 살펴보시고요. 요즘에 이제 그 엔터 관련한 종목군들은 관심 있게 좀 살펴볼 필요는 있으니까 그런 내용들을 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특히나 이제 이 블랙핑크 관련한 부분들은 전 세계에서 아주 네, 사랑받는 내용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YG 플러스의 주가가 계속 상승하고 있다. 이틀째 그냥 급등. 이틀 동안 한 30% 넘게 올랐죠. 어마어마하게 오르는 것 같더라고요. 자, 이런 그 하나의 어떤 파워 이런 것들을 한 번씩 살펴보실 필요 있습니다. 자, 아무튼 요거는 그렇다 치고요. 자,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들은 뭐냐면, 요거죠. 뉴욕 증시 OpenAI 악재에 반도체주가 와르르 떨어졌다. 엔비디아가 2.5% 급락세를 하기도 했다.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S&P 500은 또 사상 최고치예요. 근데 나스닥은 0.39밖에 안 빠졌어. 그러니까 정말로 이게 뭐 와르르 무너진 거 맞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일단은 네, 악재로 인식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어떤 악재로 인식이 되고 있는지 한번 보자고요. 11번째 사상 최고점을 경신한 S&P 500 지수가 있고, 2분기 실적 시즌을 맞아서 대형주 실적 기대감이 커지면서 매수세가 쏠렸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분위기 좋았어요. 근데 반도체만 오픈 AI발 악재로 일제히 하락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현재 내용을 보게 되면 소프트뱅크와 오픈 AI의 5천억 달러 규모의 인공지능 AI 프로젝트는 시작 단계에서부터 어려움을 겪고 있다. 그래서 단기 계획을 축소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축소했는지는 나오지 않죠. 자, 내용을 좀 말씀드리면 일단 자금 조달에서 계속 삐걱거리는 모습이 좀 있었습니다. 예전에 이걸 보고서 일론 머스크가 비웃은 적이 있었죠. 야, 니네 돈 있냐? <laughs> 네, 니네 돈 있냐? 그 얘기 했었잖아요. 자, 그러면서 이제 돈적인 문제가 있어가지고 뭐 챗 GPT를 자기한테 팔아라 뭐 이런 얘기 있었고, 자, 오히려 뭐 네가 그 올트먼이 뭐라 그랬죠? 그래서 일론 머스크한테 니 거를 나한테 팔아라? 뭐 그렇게 얘기가 됐었던가요? 뭐 아무튼 서로 간에 이게 자금적으로 이제 주고받고 하는 공방전도 좀 있었고 해서 재밌는 일도 좀 있었는데, 지금 자금 조달에 대한 부분들이 쉽지 않다. 네, 이런 식으로 얘기가 일단 나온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내부적으로 이견이 좀 있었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부지 선정. 부지를 어디다 할 것이냐. 그러니까 뭐 데이터 센터를 지어야 되는데 어디다 지을 것이냐에 대한 것들이 이제 갈등이었다고 얘기하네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계획을 일단 변경한 게 가장 큰 부분인 것 같아요. 지들이 뭐 땅을 어디다 하든 간에 자금이 있든가 없든 간에 일단은 계획대로만 했으면 괜찮은데 그거 아니란 얘기죠. 어떻게 해요? 계획을 변경해서 20개 이상의 데이터 센터를 만들기로 했던 것을 단일 소규모 센터로 급격히 축소한다. 자, 이건 뭐냐면 그냥 안 하는 거는 아니지만 그냥 거의 안 하는 거나 마찬가지다라고 볼 수 있는 내용이 좀 되는 거죠. 이렇게 되니까 주가가 많이 빠졌어요. 뭐 엔비디아부터 시작해가지고요. TSMC, AMD, 마이크론, 브로드컴 이런 종목들 다 빠졌죠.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네, 브로드컴이 3.3% 하락한 거 말고는요. 엔비디아 2.5%, TSMC 1.78%, 뭐 그냥 떨어질 수 있는 정도, 그냥 시장이 약간 조정받을 때 나오는 그런 정도 느낌이죠. 그래서 특별히 문제는 없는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스타게이트에 대한 이 내용들이 정말, 네, 정말로 이 시장에 큰 악재가 된 것인가, 뭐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네.
요거는 한번 참고를 해보도록 하자고요. 네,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항공우주 및 방산기업 록히드 마틴은 2분기 매출 예상치를 하회하면서 많이 떨어진 모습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뭐 특이한 내용은 없는 거죠. 네, 뭐 와르르까지 표현하기 좀 애매한 것 같은데 아무튼 주가가 좀 떨어지는 형태가 좀 있었다. 자, 이렇게밖에 안 빠지니까, 이거밖에 안 빠지니까, 그죠? 네. 자본 조달의 어려움 뭐 등등등으로 축소할 것으로 보도했기 때문이다. 월스트리트가 일단 이렇게 보도했기 때문이네. 공식적인 입장은 아니네요. 그죠? 네, 월스트리트의 입장이었구나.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회사에서 발표한 내용은 아니고 뉴스가 이렇게 나왔기 때문이다 라고 되어 있는 거고요. 사실 근데 돈이 없는 건 맞긴 맞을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큰 돈이, 네, 700조. 이게 갑자기 탁 튀어나오기가 좀 어렵죠. 아무리 여기저기 그 당시에는 근데 돈을 여기저기서 끌어당기겠다라고 해서 어느 정도 얼추 맞춰놨던 걸로 기억이 나거든요. 근데 글쎄요. 네, 일단은 이 당장 투입하는 1,000억 달러, 그 다음에 나머지 자금은 1년에 걸쳐서, 4년에 걸쳐서 투자하겠다. 700조. 야, 이 돈이 700조면 어마어마한 <laughs> 부분이긴 한데. 자, 아무튼 뭐 그런 내용이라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일단 뉴스 기사 하나에 이렇게 흔들렸다라고 보기 좀 어려워 보이고, 굉장히 대서특필된 그런 내용으로 나와 있지만, 실제적으로는, 네, 그 기업들의 오픈 AI의 입장 발표는 아니고, 그냥 월스트리트 저널 그 언론의 발표. 근데 뭐 이 언론에 발표하는 것도 뭐 아무것도 없으면, 네, 이렇게 하지는 않겠죠. 네. 그래서 목표를 일단 축소했다라는 것이 조금은 아쉽다라고 볼 수 있겠죠. 뭐 조정의 빌미를 계속 찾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도 좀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반도체 쪽이 일단 좀 하락했다라는 쪽으로 봐주시는 거고요. 한 가지 더 보시면 이제 이런 게 있네요. 네. 미국과 중국이 이번 주 내에 추가적으로 협상을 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베센트 미국 재무장관은 이날 트럼프 대통령이 설정한 중국과의 고율 관세 요쪽에 대해서 연장하는 방안을 다음 주 스웨덴에서 중국 측과 논의할 예정이다. 관세를 중국과는 연장을 한다. 그러면서 이제 여러 가지 또 이야기를 나오겠죠. 네, 야, 니네 뭐 이런 거 마음에 안 들어. 니네 저거 마음에 안 들어. 뭐 이런 얘기들 또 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지금 이거 유예가 되게 되면은요, 일단 뭐 계속 협상을 하면서 유예한다, 협상하면서 유예한다 이렇게 되면 그냥 네, 타코 트럼프가 또 나오는 거죠 뭐. 이거는 시장에게는 나쁜 소식은 아닐 거예요. 나쁘게 나타난 소식은 아니고 전체적으로 이제 분위기를 좀 잘 만들어주는 형태로 그렇게 형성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네, 괜찮은 것 같다 라는 생각이 좀 있습니다. 이거는 나쁜 소식은 아니겠죠? 중국과 미국 간의 어떤 협상을 통해서 또 관세가 유예가 되고 또 서로 간에 이제 어떤 화해 무드 비슷하게 들어가면 이제 이 협상을 통해서 지난번처럼 이제 또 뭐 반도체 수출이 또 통과가 된다든지 아니면 중국에 대한 규제가 조금 완화가 될 수 있다든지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뭐 우리 입장에서도 나쁠 건 없을 것 같아 보여요. 네. 미국도 중국을 이렇게 완전히 무시할 수가 없는 입장이기 때문에 자꾸 이런 것들을 만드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자, 그 부분이고, 자, 그 다음에 필리핀과 합의가 나왔죠. 근데 얘는 지금 무역 분쟁의 그 상황들을 만들어 놓고 나서 주요 국가들이 아니라 이상한, 네, 물론 뭐 이상한 게 변두리라고 하기 좀 그렇지만 생각했던 것보다 이제 굵직한 자리가 아니죠. 영국, 지금까지 된데 어디예요? 영국, 베트남, 인도네시아, 필리핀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실제로 지금 트럼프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국가들, EU라든지, 네, 일본이라든지 또는 한국, 뭐 캐나다, 뭐 이런 쪽에서 뭐 멕시코 뭐 이런 데도 지금 계속 갈등 요인이 있는 거라서 과연 이거가 되겠는가. 지금 보면은 이런 국가들 뭐 이렇게 뭐 국가를 비하할 생각 없습니다만 약간은 이제 이머징 막 신흥국이죠. 신흥국. 옛날에는 개발도상국이고요. 이런 국가들은요, 해외 자본의 유입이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미국 관세는 0%, 그 다음에 우리가 니네한테 수출하는 건 19%, 그래도 남습니다. 그래도 많이 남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시장을 개방해주고 외자 자본을 들여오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런 국가들은 당연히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네, 통과를 시키는 것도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먹고 살만한 애들이죠. 걔네들은 이제 괜찮다는 얘기예요. 걔네들은 이제 싸움을 좀 하고 싶은 생각이 좀 있을 거예요. 자, 쉽게 얘기하면 초등학생들한테는 네, 500원 용돈만 줘도 되지만 중고등학생들한테는 야 500원 줄게 하면은 일단은 신경전이 벌어지죠. 용돈 왜 이거밖에 안 되냐부터 시작해가지고요. 네, 그런 거랑 똑같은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일단 트럼프의 이러한 형태의 모습들은 글쎄요. 일단은 보여주기식의 그런 협상들을 빨리빨리 타결해 나가는 모습이라서, 야 니들도 이렇게 타결해, 얘네들 봐봐, 미국 시장 다 개방하고 얘네들은 다 관세 고율 부과잖아, 니들도 이렇게 될 거야 라는 식의 보여주기식의 어떤 느낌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제 관세 시한이 너무 빨리 얼마 안 남았죠. 이제 다음 주예요. 다음 주. 네, 8월 1일이 다음 주 금요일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거 관세 시한이 다가옴에 따라서 시장 변동성 계속 커질 수 있어요. 뭐 이거를 어떻게 하고 있다라는 거, 우리나라도 특히 뭐 이런 부분들이 딱히 눈에 띄는 게 없거든요. 그래서 시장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불안정한 변수로 작용될 수 있는 내용이 좀 되겠죠. 이런 거. 일단 뭐 중국 같은 경우는 연장이 된다고 하면 이건 시장의 긍정적인 요소가 되겠지만 당장 우리가 어떻게 될 건지 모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애매한 부분이 되겠죠. 네. 자, 그런 상황이고요. 밈주식이 또, 네. 밈주식이 또 나왔어요. 미국의 유명 백화점 체인 콜스는 100%까지 폭등한 때문에, 네, 상승폭을 좀 줄였다. 꼬리를 길게 달고 팔아먹었네. 네, 띄워놓고 팔아먹었네. 이런 거는. 윗꼬리를 저렇게까지 길게 달고 3분의 2 정도 크기를 달아놓고 그것도 100% 넘게 오르고 나서 떨어지는 이런 쪽으로는, 네, 팔아먹은 거죠. 네, 팔아먹었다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국채 금리나 달러, 국제 유가도 3거래일 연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다. 야, 금리 떨어지는 거. 어제 제가 그 국채 쪽에 레버리지 3배 땡겨가지고 투자하는 사람들 얘기해 들었는데 그거 여기 나오네요. 네. 국채금리가 떨어지니까 가격이, 네, 올라가는 거잖아요. 가격이 올라가면, 네, 돈을 벌었죠. <laughs> 네, 이쪽에 대한 부분이 좀 있군요. 자, 엔터주도 한번 볼까요? 네, 엔터주. K-팝 데몬 헌터스 열풍, K-미디어주 활짝 되어 있습니다. K-미디어도 굉장히 의미 있어요. 네, 의미가 있고, 지금 보면 이거 뭐 K-팝 데몬 헌터스인가 이게 굉장히 유행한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뭐 아이들이 이거 보는데 아주 넋이 나갔더만 엄청. <laughs> 네, 그러더만요. 그래서 뭐 이런 부분도 좀 있고, 대체적으로 보면은 그 OST 같은 부분들이 많이 떴다고 얘기 나오네요. 여기. 그죠? 네. 이런 골든과 Your Idol 같은 노래들은 각각 빌보드 핫 100에서 6위, 16위를 기록했다. 와, 엄청나네요. 네, 이거 뭐 방탄소년단이나 블랙핑크 못지않은 그런 화력을 입증하고 있다라는 거. 야, 대단하다. 그래서 이런 거, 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 AI를 활용한 엔터나 이런 쪽, 네, 그런 것들 많이 만들어질 수 있고요. 자, 이런 거 굿즈라든지 이런 거, 네, 돈이 많이 되죠. 네, 그쪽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또 YG 엔터, 네, YG 엔터 그것이 이제 가장 중요하다라고 되어 있고, YG 엔터는 그 K-팝 데몬 헌터스 제작에 참여한, 네, 더 블랙 레이블의 프로듀서진이 YG 출신한 점에서, 이거는 조금 애매한데, 네, 근데 YG 엔터가 여기서 이제 그쪽이다 해가지고 이게 나온 거다. 네, 이런 흐름은 YG 엔터, SM 엔터, JYP 엔터 등 주요 기획사들에게 중장기 모멘텀을 줄 것이다. 그래서 엔터주들 좀 주목을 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네, 그 부분 참고하시고요.
네, 저는 이제 엔터주와 게임주 이런 쪽으로 좀 많이 보고는 있습니다만, 네, 그 정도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되겠고, 자, 뭐 전체적으로 보면은 오늘 뉴스가 거의 대부분 이제 반도체 뭐 관련한 부분들이고, 아까 전에 이거 나오기 전에 뭐였죠? 이거 소뱅 OpenAI 5천억 달러 프로젝트를 축소한다 뭐 해가지고 떨어지는 거. 자, 아까 맡았던 그 얘기 또 나오고 있죠. 계속 똑같은 얘기 계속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요 부분들이 이제 가장 중요한 핵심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것만 어떻게 우리가 잘 피해가면 될 것 같은데, 반도체 쪽에 직격탄 떨어지게 되면 좀 피곤하죠. 근데 어제 미리 선제적으로 빠졌잖아요. 어제 제법 많이 내렸죠. 그래서 그런 내용이 먼저 선제적으로 시장에 반영된 거 아니냐라고 생각된다면 어제 하락한 게 그래도 주가를 떨어뜨리기 위한, 망가뜨리기 위한 움직임이 아니라, 아, 이런 일이 있었구나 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생각했던 것보다 미국 증시 그렇게 크게 하락하거나 그런 모습 아니었기 때문에 오히려 조금, 네, 상황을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는데 라는 생각도 좀 해볼 수 있겠습니다. 아무튼 AI 쪽에 대해서 뭔가 이제 큰 프로젝트가 하나 이제 무산될 수도 있다라는 어떤 위기감 이런 것들이 생겼다는 것은 네, 맞는 얘기겠죠. 그래서 그쪽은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반도체 종목군들이 영향을 좀 받을 수 있었고, 그것이 어제 선반영됐다라면 그런 거였어? 그럼 올라가지 뭐 라는 식으로 오늘 반등이 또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살펴봐야 됩니다. 살펴봐야 되니까 오늘도 이제 변동성 이런 부분 좀 같이 싸우셔야 될 것 같아 보이고요. 뭐 원전 같은 경우도 아, 그래서 빠졌을 수도 있어요. 그죠? 데이터 센터에 이런 대규모 프로젝트가 축소가 돼버리면 원전을 지을 일이 없잖아. <laughs> 원전도 막 크게, 네, 꿈에 부풀어 있다가 이것도 뒤로 빠져버릴 수가 있으니까, 아, 이것들도 이렇게 연결고리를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정도로 체크해서 하나씩 하나씩 퍼즐을 좀 풀어보는 그런 과정을 좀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뉴스가 너무 없어요. 뉴스가 너무 없고, 그냥 뭐 특별하게 이 이벤트가 없는 상황이라서 좀 더 시장을 좀 지켜보고 결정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 좀 해봅니다. 자, 아무튼 오늘 해외 증시는 그냥 밋밋한 모습이었고 반도체만 조금 흔들렸다. 이 정도 마무리 지으면 되겠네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오픈 AI의 투자 축소로 인한 반도체 쪽의 폭풍이 우리나라에게 먼저 닥친 것인가, 아니면 그것과 별도로 또 닥칠 것인가, 이 부분도 좀 살펴볼 필요 있겠죠. 삼성전자 모처럼 잘 올라가고 있었는데 찬물 끼얹으면 안 되잖아요. 더 잘 가기를 기대해 보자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장중시장 때 올게요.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